남편을 잃은 지 벌써 1년이 지났습니다. 하지만 김미영 씨에게 그 시간은 마치 어제 일처럼 생생했습니다. 38의 나이에 홀로 두 아이를 키워야 하는 현실은 생각보다 훨씬 가혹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은 오늘 하루를 어떻게 버텨낼 것인가였습니다. 남편이 남긴 것은 많지 않았습니다. 작은 보험금으로 장례를 치르고 나니 남은 것은 월세방과 어린 아이들 뿐이었습니다. 미영 씨는 낮에는 식당에서 설거지를 하고 밤에는 편의점, 야간 알바를 했습니다. 잠은 아이들이 학교에 간 사이 두세 시간 정도 자는 것이 전부였습니다. 몸은 점점 지쳐갔지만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아이들을 보면 힘이 났습니다. 큰아이 지훈이는 초등학교 4학년이었고 작은아이 지민이는 6살이었습니다. 지훈이는 아빠가 없어진 후로 말수가 부쩍 줄었습니다. 학교에서 돌아오면 방에 들어가 혼자 시간을 보내는 일이 많았습니다. 미영 씨는 아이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고 싶었지만 늘 일에 쫓겨 제대로 된 대화 한 번 나누기 어려웠습니다. 지민이는 아직 어려서 상황을 잘 이해하지 못했지만 엄마가 늘 피곤해하는 모습을 보며 자기도 모르게 조용히 지내려고 애썼습니다. 어느 날 미영 씨는 월세를 내지 못해 집주인에게서 독촉 전화를 받았습니다. 두 달치 월세가 밀려 있었습니다. 집주인은 다음 주까지 내지 못하면 나가달라고 했습니다. 미영 씨는 막막했습니다. 당장 그 돈을 마련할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날 밤 미영 씨는 잠을 이루지 못하고 작은 방 안을 서성였습니다. 아이들의 잠든 얼굴을 보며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다음 날 미영 씨는 일하던 식당 주인에게 사정을 이야기했습니다. 주인은 안타까워하며 당장 줄 수 있는 돈이 없다고 했지만 한 가지 정보를 알려주었습니다. 동네에 혼자 사시는 김영수 할아버지가 집이 크고 넓은데 가끔 방을 빌려주신다는 이야기였습니다. 주인은 할아버지가 착한 분이라며 한번 찾아가 보라고 권했습니다. 미영 씨는 처음에는 망설였습니다. 낯선 노인의 집에 아이들과 함께 들어간다는 것이 쉬운 결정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다른 선택지가 없었습니다. 다음 날 미영 씨는 식당 주인이 알려준 주소를 찾아갔습니다. 동네 언덕 위에 자리한 오래된 한옥이었습니다.
대문을 두드리자 70대로 보이는 할아버지가 나왔습니다. 할아버지는 인자한 얼굴이었습니다. 미영 씨가 사정을 설명하자 할아버지는 잠시 생각하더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집 안으로 안내하며 할아버지는 말했습니다. 이 집이 너무 넓어서 혼자 지내기에는 쓸쓸하다고 했습니다. 아내를 잃은 지 10년이 넘었고 자식들은 모두 외국에 나가 있어서 1년에 한두 번 정도만 연락이 온다고 했습니다. 할아버지는 미영 씨에게 방 두 칸을 내주었습니다. 월세는 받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대신 집안일을 좀 도와주고 가끔 밥을 같이 먹으면 좋겠다고 했습니다. 미영 씨는 믿기지 않았습니다. 이런 행운이 자신에게 올 줄은 몰랐습니다. 눈물을 흘리며 감사하다고 말했습니다. 할아버지는 괜찮다며 손을 저었습니다. 일주일 후 미영 씨는 아이들과 함께 할아버지 댁으로 이사를 했습니다. 짐이 많지 않아 금방 정리가 끝났습니다. 할아버지는 아이들을 보며 환하게 웃었습니다. 오랜만에 집에 아이들 웃음소리가 들린다며 좋아했습니다. 지훈이와 지민이도 넓은 마당이 있는 집이 신기한지 이리저리 뛰어다녔습니다. 처음 며칠은 서로 조심스러웠습니다. 미영 씨는 할아버지에게 폐를 끼치지 않으려고 조용히 지냈고 할아버지도 미영 씨 가족에게 불편함을 주지 않으려 신경 썼습니다. 하지만 같은 지붕 아래 살다 보니 자연스럽게 마주치는 일이 많아졌습니다. 아침에 마당에서 할아버지가 화초에 물을 주는 모습을 보게 되고 저녁에 부엌에서 서로 간단한 인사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저녁 미영 씨는 할아버지를 위해 저녁을 준비했습니다. 식당에서 일하며 배운 솜씨로 간단하지만 정성스러운 식사를 차렸습니다. 할아버지는 감동했습니다. 오랜만에 따뜻한 밥상을 받아보는 것 같다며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혼자 살면서 대충 끼니를 때우던 할아버지에게 그 밥상은 특별했습니다. 그날부터 미영 씨는 자연스럽게 할아버지의 식사를 챙기게 되었습니다. 할아버지도 고마운 마음에 아이들에게 작은 선물을 사다 주기 시작했습니다. 지훈이에게는 책을 사주고 지민이에게는 인형을 선물했습니다. 아이들도 할아버지를 따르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지민이는 할아버지를 할아버지라고 부르며 손을 잡고 다녔습니다. 미영 씨는 할아버지와 함께 지내며 조금씩 마음의 여유를 찾아갔습니다.
월세 걱정이 없으니 야간 알바를 그만둘 수 있었습니다. 저녁 시간에는 아이들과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훈이도 조금씩 말문이 트이기 시작했습니다. 할아버지가 옛날 이야기를 들려주면 아이들은 눈을 반짝이며 들었습니다. 할아버지도 변화했습니다. 오랜만에 집에 생기가 돌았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는 것이 즐거워졌습니다. 아이들의 제잘거리는 소리가 들리고 부엌에서 밥 짓는 냄새가 나는 것이 행복했습니다. 혼자서는 관리하기 힘들었던 넓은 집도 이제는 딱 맞는 크기처럼 느껴졌습니다. 어느 날 저녁 미영 씨와 할아버지는 아이들을 재운 후 마루에 앉아 차를 마셨습니다. 가을밤의 선선한 바람이 기분 좋게 불어왔습니다. 할아버지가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미영 씨 덕분에 다시 살아가는 의미를 찾은 것 같다고 했습니다. 미영 씨는 오히려 자신들이 더 많은 도움을 받았다고 대답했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그날 밤 미영 씨는 오랜만에 편안한 잠을 잤습니다. 남편을 잃은 후 처음으로 마음이 평온했습니다. 할아버지도 자신의 방에서 흐뭇한 표정으로 잠들었습니다. 두 사람은 아직 몰랐습니다. 이 만남이 단순한 도움 이상의 의미가 될 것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계절이 바뀌고 미영 씨 가족이 할아버지 댁에서 지낸 지 석 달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서로에게 익숙해져서 가족처럼 지내게 되었습니다. 아침이면 미영 씨가 아침 식사를 준비하고 할아버지는 아이들을 깨워 학교 갈 준비를 도왔습니다. 저녁에는 함께 식탁에 앉아 하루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할아버지는 지훈이의 숙제를 봐주기 시작했습니다. 젊은 시절 교사였던 할아버지는 아이를 가르치는 것에 익숙했습니다. 지훈이는 할아버지의 설명을 들으며 공부에 흥미를 갖기 시작했습니다. 할아버지는 단순히 문제를 풀어주는 것이 아니라 왜 그런지 생각하게 만들었습니다. 지훈이의 성적도 조금씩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지민이는 할아버지를 따라 마당에서 화초를 가꾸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작은 물뿌리개를 들고 할아버지 옆에서 꽃에 물을 주는 지민이의 모습은 할아버지에게 큰 기쁨이었습니다. 할아버지는 지민이에게 꽃 이름을 알려주고 식물이 자라는 과정을 설명해 주었습니다. 지민이는 매일 자기가 심은 꽃이 얼마나 자랐는지 확인하며 신기해했습니다.
미영 씨는 할아버지를 위해 특별한 요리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할아버지가 좋아하는 음식이 무엇인지 알아가며 식단을 짰습니다. 할아버지는 당뇨가 있어서 음식 조절이 필요했는데 미영 씨는 건강에 좋으면서도 맛있는 음식을 만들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할아버지의 혈당 수치도 점점 안정되어 갔습니다. 할아버지도 미영 씨를 위해 작은 배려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미영 씨가 일하는 날이면 아이들을 돌봐주었고 미영 씨가 피곤해 보이면 일찍 쉬라고 권했습니다. 가끔은 미영 씨가 좋아하는 과일이나 간식을 사다 놓기도 했습니다. 두 사람 사이에는 말하지 않아도 서로를 이해하는 교감이 생겨났습니다. 어느 주말 할아버지는 미영 씨와 아이들을 데리고 근처 산에 등산을 갔습니다. 오랜만에 나들이를 나온 아이들은 신이 났습니다. 산길을 걸으며 할아버지는 나무와 새에 대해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미영 씨는 할아버지의 뒷모습을 보며 묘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이 사람이 우리에게 얼마나 소중한 존재가 되었는지 깨달았습니다. 정상에 올라 도시락을 먹으며 네 사람은 웃고 떠들었습니다. 지훈이는 오랜만에 환하게 웃었고 지민이는 할아버지 무릎에 앉아 김밥을 먹었습니다. 미영 씨는 이 순간이 영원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할아버지도 같은 마음이었습니다. 이 작은 가족이 얼마나 소중한지 느꼈습니다. 하산하는 길에 지민이가 다리가 아프다고 했습니다. 할아버지는 나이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지민이를 업었습니다. 미영 씨가 걱정하며 말렸지만 할아버지는 괜찮다며 씩씩하게 걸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며 미영 씨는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할아버지가 얼마나 자신들을 아끼는지 느낄 수 있었습니다. 집에 돌아와 모두 피곤해서 일찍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하지만 미영 씨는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마음속에 새로운 감정이 싹 트기 시작했습니다. 할아버지를 단순히 은인이나 동거인으로만 생각했는데 이제는 그 이상의 감정이 생긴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그 감정이 무엇인지 확실하지 않았고 인정하기도 두려웠습니다. 다음 날 아침 미영 씨는 평소보다 일찍 일어나 아침을 준비했습니다. 할아버지도 일찍 일어나 마당에 나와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아침 햇살 아래서 마주쳤습니다. 할아버지가 미소 지으며 좋은 아침이라고 인사했습니다. 미영 씨도 밝게 대답했지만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아침 식사 시간에 할아버지가 말했습니다. 어제 등산이 정말 즐거웠다고, 오랜만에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낸 것 같아서 행복했다고 했습니다. 미영 씨는 고개를 끄덕이며 자신들도 정말 즐거웠다고 대답했습니다. 지훈이도 다음에 또 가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할아버지는 그러자며 다음에는 더 좋은 곳에 가자고 약속했습니다. 며칠 후 할아버지가 감기에 걸렸습니다. 나이가 있어서인지 쉽게 낫지 않았습니다. 미영 씨는 걱정이 되어 일을 일찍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할아버지 방에 들어가 이마에 손을 대보니 열이 많이 났습니다. 미영 씨는 약국에 가서 약을 사오고 죽을 끓여 할아버지를 간호했습니다. 밤새 미영 씨는 할아버지 곁을 지켰습니다. 열이 내릴 때까지 이마에 찬물 수건을 올려주고 약 먹을 시간이 되면 깨워서 약을 먹였습니다. 할아버지는 미영 씨의 손길에 감동했습니다. 가족도 아닌데 이렇게 정성껏 돌봐주는 것이 고마웠습니다. 하지만 할아버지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미영 씨가 자신에게 특별한 사람이 되어가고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이틀 후 할아버지의 열이 떨어지고 건강을 회복했습니다. 할아버지는 미영 씨에게 고맙다고 말했습니다. 미영 씨는 당연한 일이라며 괜찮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두 사람 사이의 공기는 이전과 달라져 있었습니다. 서로를 바라보는 시선에 새로운 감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할아버지가 회복한 후 두 사람은 더 자주 대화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저녁에 아이들이 잠든 후 마루에 앉아 차를 마시며 서로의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할아버지는 젊은 시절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교사로 일하며 많은 학생을 가르쳤던 이야기, 아내와 만나 사랑에 빠졌던 이야기, 자식들을 키우며 겪었던 일들을 말했습니다. 미영 씨도 자신의 이야기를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남편과 어떻게 만났는지, 결혼 생활은 어땠는지, 남편을 잃은 후 얼마나 힘들었는지 솔직하게 이야기했습니다. 할아버지는 조용히 들어주며 가끔 위로의 말을 건넸습니다. 미영 씨는 이렇게 마음을 터놓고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이 생긴 것이 감사했습니다.
어느 날 밤 두 사람은 별을 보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가을 하늘에 별이 유난히 많이 보였습니다. 할아버지가 말했습니다. 별을 보면 사람이 얼마나 작은 존재인지 느껴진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 작은 존재들이 만나 서로를 위로하고 사랑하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도 깨닫게 된다고 했습니다. 미영 씨는 할아버지의 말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정말 그런 것 같다고 자신도 할아버지를 만나 다시 살아갈 힘을 얻었다고 말했습니다. 할아버지는 자신도 마찬가지라고 미영 씨와 아이들이 없었다면 이 넓은 집에서 외롭게 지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았습니다. 말하지 않아도 서로의 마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공기가 묘하게 흐르고 두 사람 사이의 거리가 좁혀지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아직은 그 감정을 확인하기가 두려웠습니다. 나이 차이도 있고 주변 사람들의 시선도 걱정되었습니다. 그날 밤 두 사람은 각자의 방으로 돌아갔지만 쉽게 잠들지 못했습니다. 마음속에서 새로운 감정이 자라나고 있었습니다. 그것이 사랑인지 우정인지 의지인지 아직은 확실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서로에게 특별한 사람이 되어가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가을이 깊어지고 날씨가 쌀쌀해졌습니다. 할아버지는 미영 씨와 아이들이 춥지 않도록 보일러를 일찍 틀어주고 따뜻한 이불을 꺼내주었습니다. 미영 씨는 할아버지를 위해 따뜻한 국을 끓이고 생강차를 준비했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를 향한 배려가 더욱 세심해졌습니다. 어느 날 미영 씨의 식당 동료가 집에 놀러 왔습니다. 넓고 정돈된 집을 보며 동료는 놀라워했습니다. 할아버지와 함께 사는 이야기를 듣고는 부러워하면서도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뭐라고 하지 않느냐고 말입니다. 미영 씨는 잠시 멈칫했지만 괜찮다고 대답했습니다. 하지만 동료의 말은 미영 씨의 마음에 작은 파문을 일으켰습니다. 지금까지는 할아버지와의 관계를 깊이 생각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저 서로 도와가며 사는 것이라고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할아버지를 향한 자신의 감정이 변하고 있다는 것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것이 단순한 고마움인지 아니면 다른 감정인지 혼란스러웠습니다. 할아버지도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었습니다. 친구들과 만나는 자리에서 한 친구가 요즘 표정이 밝아졌다며 무슨 좋은 일이 있느냐고 물었습니다.
할아버지는 집에 함께 사는 가족이 생겼다고 대답했습니다. 친구들은 자세한 이야기를 듣고 나서 복잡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좋은 일이라고 말하면서도 조심하라는 충고를 잊지 않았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할아버지는 생각에 잠겼습니다. 자신이 미영 씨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정확히 알 수 없었습니다. 처음에는 불쌍한 모녀를 돕는다는 마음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들이 없는 삶을 상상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미영 씨의 웃음소리, 아이들의 제잘거림, 함께 나누는 식사, 시간, 모든 것이 소중해졌습니다. 어느 날 저녁 미영 씨가 부엌에서 설거지를 하고 있을 때 할아버지가 다가왔습니다. 할아버지는 잠시 망설이다가 입을 열었습니다. 미영 씨에게 물어보고 싶은 것이 있다고 했습니다. 미영 씨는 손을 멈추고 할아버지를 바라보았습니다. 할아버지는 여기서 사는 것이 불편하지는 않은지, 주변 사람들이 이상하게 생각하지는 않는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미영 씨는 잠시 생각하다가 대답했습니다. 처음에는 조금 어색하고 낯설었지만 지금은 정말 편하다고 말했습니다. 할아버지 덕분에 자신과 아이들이 안정을 찾았다고 감사하다고 했습니다. 주변 시선은 신경 쓰지 않는다고, 자신들에게 중요한 것은 서로가 편하고 행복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할아버지는 미영 씨의 말에 안도했습니다. 자신도 같은 생각이라고 미영 씨와 아이들이 온 후로 집이 정말 따뜻해졌다고 말했습니다. 혼자 살 때는 집이 그저 잠자는 곳에 불과했지만 지금은 진짜 가정이 된 것 같다고 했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그날 밤 두 사람은 평소보다 오래 대화를 나눴습니다. 서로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할아버지는 남은 인생을 의미 있게 보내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미영 씨는 아이들을 잘 키우고 싶다고, 그리고 자신도 행복하고 싶다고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대화를 나누던 중 할아버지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자신이 나이가 많아서 앞으로 얼마나 더 살지 모르지만 미영 씨와 아이들을 끝까지 지키고 싶다고 했습니다.